오늘은 새로운 방식으로 하는데요. 좀 더 디테일하게 하려고 합니다. 지금 현재 화면 보시다시피 제 종합적으로 보시게 될 거고요. 현재 제 총 투자 중인 총 자산은 9억 7,450만 원입니다. 순자산은 5억 3,950만 원, 그리고 부채는 4억 3,500만 원입니다. 자산 종류를 보자면 일단 총자산과 자산 종류를 보자면 안전자산과 주식 그리고 부동산 이렇게 있습니다. 현재의 안전자산은 34억, 3억 4천, 주식은 1억 1,900만 원, 부동산은 5억 1,500. 안전자산의 손익은 현재 마이너스 4%, 주식은 120%, 부동산은 27%입니다. 부동산 53%, 안전자산 35%, 주식은 12% 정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순자산은 55%, 부채는 역시 부채는 45%. 그리고 다음은 안전자산의 내용을 또 한번 보겠습니다. 안전자산은 단기, 국채 현재 1억 6천, 장기 국채는 현재 1억 5천, 금 현물은 현재 2,670만 원입니다. 장기 국채가 마이너스 15%로 좀 저조하고 그렇습니다. 원래 비중이 금 현물도 7, 8천 정도 됐었고요. 장기 국채도 원래 비중 7, 8천 정도 됐습니다. 근데 여러분 아시다시피 장기 국채가 금리가 많이 떨어지면서, 금리가 많이 오르면서 폭락을 하였죠. 그러면서 추가 구매를 하게 되었고, 그러면서 원금에서는 소폭 하락되었고, 금현물이나 다른 어떤 다른 자산들에서 장기 국채를 추가 매수하면서 장기 국채의 비중이 많이 높아지게 되었습니다. 장기 국채는 추가로 계속 구매할, 만약에 계속 추가 하락이 되면은 지속적으로 매수할 생각입니다. 그 비중은 떨어지는 정도에 따라서 2억, 3억, 4억, 5억, 6억까지도 갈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 떨어지냐의 문제니까요. 장기 국채뿐만 아니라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표 보시면 장기가 45%, 단기가 47%, 금현물이 8%의 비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다음은 주식을 보겠습니다. 주식을 보시면은 테슬라가 75%를 차지하고 있고요. 구글, 애플이 약 10% 정도, 그리고 EPR이 1% 정도 됩니다. 주식이 지금 현재 총 1억 1,800 정도 되는데 이게 원래 2억이 넘었습니다. 그 주식도 2억이 넘었는데 장기국채의 많은 비중이 주식 비중이 줄고 장기 비중이 늘게 되었죠. 예. 테슬라는 현재 8,900만 원 정도, 애플은 현재 1,300, 구글은 1,400, EPR은 170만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손익은 위에 보시다시피 나와 있는데요. 그 테슬라가 원래 손익 비중이 가장 높아야 됩니다. 사실 위쪽에 보이시는 이 장기 이 마이너스 손익률이요, 손실률이 사실 뭐 더 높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테슬라의 111%는 오히려 좀 더가 아니라 엄청 높아야 되는데 최소 300, 400% 이상은 가야 되는데, 근데 양도세를 줄이기 위해서 높은 거는 팔고 낮은 것과 높은 거를 동시에 매도함으로써 그 양도세를 상쇄시키는 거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진행했었고요. 사실 가장 좋은 거는 그 여러분도 아시겠지만은 그 부부간의 어떤 그 부부간의 양도세를 면제하게끔 부부간의 증여를 하는 게 가장 좋지만, 현재는 저도 막 일도 하고 막 이러다 보니까는, 그리고 와이프도 바쁘고 저도 바쁘고 하다 보니까는, 현재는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그냥 개인적으로 처리하고 있고요. 약 2년 정도 지나서 그 일을 그만하게 돼, 제가 좀 여유가 생기고 일을 안 하게 되면은 그때부터는 좀 더 이런 그 디테일한 투자를 하면서 그런 식으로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주식 종목 자체도요, 훨씬 많았습니다. AMD도 있고, 그리고 텐센트에다가 또 뭐 샤오미, 쿠팡도 있었고 등등등등 있었습니다. 그런 것들은 저는 상당히 그 저가에 매수했기 때문에 모두 그 수익이 뭐 최소 100% 이상인 상태, 평균 100, 100%, 200% 되는 상태에서 다 매도를 했었는데, 그래도 좀 아쉬운 거는 요새 그 엔비디아 많이 오르지 않습니까? 뭐 엔비디아는 제가 구매하지 않았지만, 매수하지 않았었지만, 그래도 AMD도 뭐 비슷하게 같이 따라 오르고 그러고 있는데, 저는 만약에 가만히 있었으면, 만약에 뭐 AMD를 현재까지도 갖고 있었으면 약 뭐 한 250% 이상, 200, 300%가 됐을 텐데, 그건 좀 아쉽더라고요.
그래도 현재 장기 EDV, 장기 국채는 아무리 그렇다 그래도 장기 국채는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이거는 무조건적으로 지속적으로 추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일단은 70불 정도에 한번 할 거고, 그 다음에 60불에 한번, 50불에 한번, 40불에 한번, 40불까지는 계속적으로 그 단계별로 5천만 원 정도는 계속 들어갈 생각입니다. 5천만 원씩. 4, 5천만 원씩. 그리고 마지막이 아닌데, 일단 다음 부동산은, 요번에 3월 7일자로, 그 주공아파트 하나를 매수하였습니다. 9,500만 원에 전세 3,500 있는 거를 승계를 해서, 요게 재건축이 예정돼 있는데, 일단은 시행사는 정해져 있고요. 시행사는 정해졌고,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요새 많이 어렵지 않습니까? 정해져 있는 지금 진행 중이던 어떤 재건축도 다 공사 중에 다 문 닫고 이런 데도 많고, 무너지는 것도 많고, PF 뭐 문제 이렇다 저렇다 해가지고 많은데, 그리고 일단 그런 상황인데, 일단 뭐 재건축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고는 있지만, 뭐 그 완료가 되기 전까지는 완료가 되지 않을 수, 뭐 완료가 되기 전까지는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부채는 제가 신용대출이 1억 4천 정도, 1억 4천 있고, 전세 입자에게 돌려줄 전세 반환금이 약 2억 9,500만 원이 있습니다. 이제는 마지막 부분이 되겠는데요. 배당이 3월 7일에 3월 7일에 배당이 53만 원 있었습니다. 오른쪽에 보시면은 요게 23년도 4월이고 오른쪽 끝에 있는 게 4년도 3월입니다. 이번 달이죠. 작년에는 이렇게 띄엄띄엄 띄엄 띄엄 있었는데 금년부터는 오른쪽 그 예상연 배당금을 보시다시피 매월 최소 60만원 세전, 60만원 이상 세전입니다. 왼쪽 거는 세후고요. 오른쪽 건 세전입니다. 매월 60만원 이상, 그리고 3개월마다 200만원 이상이 올 건데, 이거를 결국은 뭐 월 평균으로 하면은 100만원 좀 넘습니다. 100만원 좀 넘게 돼서 뭐 예상 그 배당 수익은 1년에 뭐 1,300, 400 되지 1,300 뭐 내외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월말에 투자 결산을 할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